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동사, 형용사, 다가 문법을 공부할 거예요. 여러분이 맛있게 점심을 먹고 있었어요. 그런데 전화가 와서 전화를 받은 거예요. 친구가 여러분에게 지금 뭐 하고 있었어? 라고 물어보면 여러분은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밥을 먹다가 전화를 받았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면 나는 밥을 먹고 있었는데 밥 먹는 것을 잠깐 안 하고 전화 받는 일을 했다라는 의미예요. 오늘 배우는 문법 동사, 형용사, 다가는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것을 안 하고 다른 일로 바꿔서 한다라고 말할 때 사용해요. 형용사를 사용할 때는 어떤 상태가 끝나고 다른 상태로 바뀌었다는 의미가 돼요. 동사, 형용사 받침 있어요? 받침 없어요? 둘 다 다가입니다. 보다, 보다가, 좋다, 좋다가. 화면을 보면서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 슬픈 영화를 보다, 울다. 슬픈 영화를 보다가 울었어요. 오전에는 날씨가 좋다. 오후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하겠다. 오전에는 날씨가 좋다가 오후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하겠습니다. 조심하세요. 있습니다. 첫 번째, 형용사와 같이 사용할 때는 앞문장, 뒷문장이 서로 반대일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침에 춥다가 오후부터 따뜻해졌다. 춥다, 따뜻하다 반대의 의미죠. 이렇게 문장을 만들면 좋습니다. 두 번째, 앞문장과 뒷문장의 주어가 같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샤워를 하다가 내가 전화를 받았다. 맞습니다. 나는 샤워를 하다가 동생이 전화를 받았다. 앞문장의 주어는 나, 뒷문장의 주어는 동생, 서로 다른 사람이지요. 안 됩니다.
여러분, 선생님은 열심히 운동을 하다가 너무 바빠서 그만둔 적이 있어요. 여러분도 어떤 일을 열심히 하다가 여러 가지 이유로 그만둔 일이 있어요? 오늘 배운 문법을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